여러분, 제가 2020년을 맞이하여 엄청 비장하게 타블렛을 샀어요. 펜타블렛. 그림 연습을 할 겸 뭔가 취미를 가져보고자. 그래서 선 긋기 연습과 도형을 그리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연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첫째 날에 비해서 둘째 날에 엄청 펜이랑 친해진 느낌? 그래서 엄청 잘 그려졌어요. 그래서 신나가지고 지금 5시에 연습을 막 신나게 막 하다가 10시에 또 켜서 합니다. <laughs> 저게 뭐야? 전 어린 왕자고요. 이거는 침대고요. <laughs> 스탠드, 신발, 저 뭐야? 나뭇잎, 꽃, 우산을 그리고 다시 또 선 연습을 합니다. 제가 그것도 샀어요. 일러스트를 그리기 뭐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. 서점에 갔는데 그것도 사서 그거 막 따라 그리고 선 연습하고 이제 10시에 또 켜가지고 신나가지고 연습을 막 합니다. 저게 뭐야? 아, 휴지 앞에 있는 휴지를 그리려고 했는데 이상해서 지우고 포도, 과일 그리기, 바나나 뭐야? 저 이상하네. 저 안경을 그리려다가 막 물음표도 막 그리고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걸 약간 컨텐츠로 해보자 했는데 며칠 하다가 너무 바빠져서 못 그리고 또 뭐 일을 했죠. 이걸로 끝입니다, 여러분. 이제 뒤에 또 다른 비하인드 영상들이 있으니까요. 끝까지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미안, 안 가져가.
안 가져가. 늦게 알아.
아야, 나 갔어, 갔어, 갔어. 너무 맛있다. 너 그거 왜?
그래서 이미 막 뭐 막 이미 막 이상해. 버렸다. 내 핸드폰 패딩 주머니에 있나 보자.
아니 와서 핸드폰을 한 번도 안 봤단 말이야?
응. 핸드폰 왜 봐?
야,
몰라.
안 줘?
안 주지! 누가 줘? 야, 엄마한테 물어보면 되네. 아, 깜짝이야. 왜 이렇게 세, 콧바람.
야, 이게 뭐냐?
우와. 우와. 막 이렇게 잘 때가 잘 됐다. 그치, 잘.
요즘도 어떻게 잘 자? 니만 안
야야야야야.
약간 그 강아지 계속 생각나. 누구? 백구.
어! 정말 왜 이러는 거야?
아니 지금 폭발.
진짜 부담스러워. 야, 만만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좋아서 해야지.
그래, 일로 와봐.
갑자기. 돌 앉아. 앉아. 꼬리 왜 흔들어? 뭐야?
표정 개무시한다.
말.
니 제로인데?
말.
자, 이제 일을 시작. 많이 바보야! 힘들어도 내게, 힘들어도 내게. 아, 바보야. 힘들어도 내게 다가.
힘들어도 내게 다가와.